생활 곳곳에 함께하는 목재. 건축, 가구, 악기, 종이. 우리 생활에서 어디까지 활용할 수 있을까? 목재의 무한한 가능성을 만나는 전북대학교 목재응용과학과. 화석자원의 고갈과 환경오염이 심해지는 요즘 우리 사회에서 목재는 재생 가능하고 친환경적인 대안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우리 목재응용과학과는 이런 목재 자원의 가능성을 연구하고 지속 가능한 사회를 실현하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직접 목재를 가공하면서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실현하는 DIY 체험 프로그램, 산업 현장에서의 경험도 쌓는 산학협력 프로젝트, 탄소 나노물질, 바이오매스 에너지, 친환경 접착제 연구, 목재 산업 전반에 대한 이해를 넓히고 싶다면 링크 사업과 연계한 현장 실습 프로그램도 친환경적, 문화적, 부가가치적 제품 개발과 연구까지 이 모든 과정을 제공하며 우리는 목재 자원의 새로운 길을 여는 창의적인 인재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산이나 숲에서 생산되는 모든 자원이 우리가 연구하고 배우는 대상입니다. 이러한 다양한 생물 재료 중 나무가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목재 자원을 중심으로 기초부터 응용까지 다양한 내용들을 학습하게 됩니다. 목재의 기본적인 특성을 이해하기 위한 목재 해부학부터 목재를 건조 및 가공, 목재를 오랜 기간 보존하기 위한 처리 방법 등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흔히 접할 수 있는 목재의 기본적인 특성에 대해서 공부하게 됩니다. 그뿐만 아니라 화석연료를 이용해서 제조되는 합성 고분자를 대체하기 위해 천연 고분자 재료인 목재를 이용한 바이오 신소재 등 친환경 천연 소재에 대해서도 배우게 됩니다. 일상생활에서 접하게 되는 다양한 종이들도 바로 목재응용과학과에서 배우게 됩니다.
목재가 활용되는 분야는 일반인들이 알고 있는 분야보다 훨씬 다양합니다. 목재는 우리 주위에 보이는 목재 자체로서의 이용뿐만 아니라 목재에서 분리한 셀룰로스는 친환경 소재로 이미 20세기부터 무수히 많은 산업 소재 분야뿐만 아니라 의료 분야에서까지 다양하게 응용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목재로부터 추출한 나노셀룰로스가 친환경적이면서도 철보다 가벼우면서 강도가 우수하여 미래 소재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따라서 전통적인 목재 분야뿐만 아니라 셀룰로스를 이용한 다양한 소재 분야, 그리고 목재 바이오매스를 이용한 그린 에너지 분야가 주목받게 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목재응용과학과 재학 중 가장 인상 깊었던 말은 박희준 교수님께서 2030년 목재 시대가 도래한다 라는 말씀이 아주 인상 깊게 제 마음속에 남았습니다. 저는 목재응용과학과에서 배우는 내용들이 미래의 지속 가능한 건축과 친환경 소재 산업에서 중요한 변화를 이끌어낼 것이라 확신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특히 목질 판상재료학 수업 시간에 한솔홈데코 익산공장 견학 활동을 통하여 일상 속 목질 판상재료학과 목조 건축 관련 지식 등 목재의 특성을 더욱 깊이 이해하고 이를 다양한 건축 소재로 응용할 수 있는 기반이 되었습니다. 또한 캡스톤 디자인 수업을 통해 실제 산업 현장에서 목재가 어떻게 가공, 활용되는지 직접 경험할 수 있었고, 이러한 실습 경험은 저에게 큰 영감을 주었습니다.
우리 학과는 전북대학교 농업생명과학대학 목재응용과학과로 친환경 자원인 목재와 함께 버섯 등 생물 자원을 활용한 다양한 응용 기술을 배우고 연구하는 곳입니다. 지속 가능한 자원 관리, 친환경 소재 개발, 목재 가공 및 활용 기술뿐만 아니라 버섯 재배, 버섯을 이용한 바이오 소재 연구 등 생명과학과 바이오 기술에 관심 있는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특히 친환경 산업, 버섯 기반 바이오 연구, 목재 가공에 열정을 가진 학생들이라면 우리 학과에서 실무 중심의 교육과 다양한 실험 실습 경험을 통해 미래 친환경 산업 전문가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자연과 생물 자원을 통해 새로운 가치를 창출하며 미래를 만들어가고 싶은 분들께 적극 추천합니다.
목재 산업과 목재 환경에 기여하는 전북대학교 목재응용과학과는 추후 국립산림과학원, 문화재연구소, 목재 가공산업체와 같은 전문 연구기관과 산업체에서 활약하거나 임업직 공무원으로 자연을 보호하는 일에도 도전할 수 있습니다. 목재 가공부터 문화재 보존, 탄소 저감 기술까지 우리는 건축재료, 펄프, 종이, 가구처럼 일상 속 목재 제품을 연구하고 친환경적인 기술, 지속 가능한 사회, 새로운 목재 문화를 만드는 여정은 바로 여기서 시작됩니다. 원하는 미래를 설계하는 새로운 작업실이 될 이곳. 목재로 세상을 연결하는 경험. 전북대학교 목재응용과학과.